자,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네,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럼 뭐 되는 거겠지 아마도.
네.
그러니까 x제곱 삼 엑스 하고요. y제곱 칠 와이 플러스 k가 있으면 보통은 이 형태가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
네.
두 개로 분리가 돼서 x제곱 더, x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 x 하는 걸로 이렇게 얘기가 돼요. 음. A 플러스 요런 느낌으로 이제 나와야 내가 x 플러스 ax 플러스 b 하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말할 수 있어요. 대충 이런 흐름이거든. 인수분해가 될 사람은 그렇게 돼.
네.
그러면 여기 이 사람을 인수분해 했을 때 A와 B의 역할을 하고 그 둘을 더했을 때 가운데 사람이 나오는 이런 구조가 좀 들어가야 돼. 그게 상상이 가능하면 여기서 그냥 바로 얻을, 답을 얻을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이제 흐름은 맞는데 이게 상상이 안 갈 때가 있다고. 와, 이게 가능한가? 그러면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는요. 이 식 있지, 이 식?
네.
저 동그란 식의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 나와요. 요걸 이용해서 k를 구해 줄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또 문제 해결이 가능하답니다. 도대체 얘는 어디서 나온 걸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전에 수업을 했던 거야. 근데 기억이 안 나지? 뭐 그러면 수업을 다시 들으면 되는 거거든. 그 요청을 계속 해주면 돼. 선생님 죄송하지만 기억이 안 납니다. 어, 그럼 다시 하자. 듣고 하고 듣고 하고. 아니면 내가 어디 어디 필수 유형인데 한번 봐봐봐. 생각나나 한번 보자. 보면 되는 거.
네.
음. 부담 갖지 말고 대화를 통해서 소통을 좀 하면 돼. 음. 근데 사실 이것도 나는 풀려. 이거 이 풀이는 책에서는 많이 나오진 않아. 거의 난 소개한 책을 아직은 못 봤어. 어.
음.
근데 만약에 삼 차이 나는 걸 어떻게 잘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더해가지고 삼 차이 나는 걸로다가 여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내 생각에 빼기 y 더하기 얼마, y 더하기 얼마 하고 더해서 그 칠 되는 사람 있죠. 더해서 칠이 될 수 있는 사람. 여기 요 두 숫자 중에서. 그러면서 차이가 그 A와 B의 차이가 삼이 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게 구, 잠깐만, 더해서 칠 되고 차이가 삼이 난다.
일, 육, 이, 사 더해서 칠인데 이, 오, 삼. 아, 이, 오, 이, 오, 이, 오. 에, 마이너스 K가 나와야 되는데 K, 아, K는 이와 오를 가지고 조립을 좀 해야 되고요. 음, 한 사람 마이너스 붙일 건 플러스 삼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이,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망했다. <laughs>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나는 이 사람이 여기 있으면 딱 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와. 감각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 이 길을 못, 이, 이 강을 못 건너는 사람들이 좀 있어서 쌤이 강사로서 이거를, 이것만 강조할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내 감은 그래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오가 있고 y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 두 개를 서로 더하면 어떻게 돼? 삼 딱 나오죠? 아, 잡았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 추론이 좀 자유로운 사람들은 이 방법을 써도 되게 무난하게 잘 소화가 돼요. 어.
일 번 할 때는 그 방 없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오늘 이 문제에서 이 번을 쓰게 되면은, 어, 이거 정리한 거 일단 가지고 시작해야 됩니다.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게 판별식이거든. 자, 이 사람의 판별식을 한 번 더. 사 와이 제곱 이십팔 와이 빼기 사 케이 플러스 구가 됩니다. 자, 이 사람의 판별식을 한 번 더 하자 이거야. 한 번 더. 어, 이게 한 번 더 한 판별식이야. 그럼 십사, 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가지고서 계산을 할게요. 그럼 백구십육 마이너스 플러스 십육 케이 삼십육이 되고 그게 영이 되어야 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십육 케이는 삼십육 빼기 백구십육이겠죠?
네.
그럼 사, 사, 십육, 사, 구, 삼십육, 사, 사, 십육, 사, 구, 삼십육.
십,
이게 얼마야? 빼기 사십인가 그러면?
네.
K는 마이너스 십이 되죠.
십,
왜 오, 이, 십이잖아.
음,
K 값이 빼기 십 맞아요. 음. 절묘하게 아주 잘 맞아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여기도 K 값 구할 때 이거랑 이거랑 곱한 게 여기 상수항이거든.
네.
그래서 빼기 십이고 여기도 빼기 십이고. 누가 계산량이 더 많아? 뭐 그러지 너가 보면 알겠죠?
이 번.
어, 그래서 너가 좋아하는 걸 이제 선택해서 가야지. 나는 어느 쪽을 주로 연습해서 그쪽을 한번 써보겠다. 근데 이제 성공 확률이라는 게 있어. 얘는 백 퍼센트 되지만 얘는 백 퍼센트 안 된다. 그럼 백 퍼센트 되는 쪽으로 주로 자주 해야지. 음. 이제부터는 풀이가 되느냐 안 되느냐 확률이야. 어.
그래서 좀 확률이 낮은 풀이법을 알고 있다. 그럼 확률이 높은 풀이법으로 갈아타. 고생 좀 하더라도 뭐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 갈아타면 되고요. 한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쓰겠다. 얘는 주로 빠르니까 간단한 거에 쓰고, 얘는 좀 긴가민가 한 거에 좀 확실하게 풀 수 있으려면 얘를 써야 되겠다. 그럼 그렇게 전략을 짜기도 하고, 여기서부터는 개인의 전략이야. 자기 성향에 따라서 투자, 시간 투자 전략을 짜면 돼요.